아, 별거 아니에요. 역시 당신은 못 속이는군요. 예기치 못한 일이 생기긴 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말아요. 심각한 일은 아니에요. 긴장 풀어요. 진짜 괜찮아요. 믿어줘요. 시간을 조금만 더 줘요. 제가 빨리 해결할게요. 그렇게 돕고 싶다면 제 곁에 더 있어줘요. 당신 또 만났네요. 진정하고 긴장 풀어요. 문제는 제가 이미 찾았으니까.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전에 협력업체에게 전달한 계약서 세부 사항에 현지 풍습과 어긋나는 행사 내용이 쓰여 있었어요. 너무 디테일한 내용이라 전에 계약서를 받은 사람이 발견하지 못했나 봐요. 됐어요. 쉬려고 떠난 여행이니까 일 생각은 하지 말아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자꾸 사건 얘기를 해서. 저희가 같이 있을 때는 일 얘기 말고 다른 얘기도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보내줘서 고마워요. 아직 확인할 세부 사항이 있지만 큰 문제는 없어요. 그건 당신은 스카디 아일랜드에 얼마나 더 있을 건가요? 잘 됐네요. 사건 끝나면 제대로 보답하려고요. 거절하지 말아요. 저도 사심이 있어서 이러는 거니까. 그게 정확히 뭔지는 때가 되면 알게 될 거예요.
네, 다 끝났어요. 그럼 당신은 계획 있나요? 그럼 일 끝내고 남은 시간은 제가 예약해도 될까요? 전에 제가 말했죠. 시간 나면 같이 여행 가자고요. 지금이 좋은 기회인 것 같네요.